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 분석입니다. 자, 오랜만에 또 인사드립니다. 오늘 엄청난 일이 있었어요. 제가 광화문에 손님을 만나러 이제 가는 길에 광화문역 앞에서 사람들이 웅성웅성 되면서 많이 몰려 있었습니다. 근데 그 사이로 보이는 어떤 아주머니, 저희 어머니 뻘 같은 연세의 아주머니가 길에 쓰러져 계셨고, 그 앞에 포크레인이 있었습니다. 근데 구급차가 왔는데 이제 원래는 다친 사람을 빨리 일으켜서 병원에 이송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이송을 하지 않고 이렇게 좀 머뭇거리는 거를 봤습니다. 결국에는 그 포크레인이 사람을 가격했고, 이제 또 그 후에도 안 좋은 게 있어서 그 자리에서 돌아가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크레인 같은 거 엄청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좁은 도로였어요. 왕복, 그냥 뭐 이면 도로 있잖아요. 그냥 일반 도로. 거기서 정말 봉변을 당했다라고 밖에 안 보여서 저도 엄청 심장이 벌렁거리고 좀 조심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방송 첫 주제로 드릴 말씀 아니지만 그래도 항상 건강이 제일 우선이고 늘 조심하시는 그런 일상생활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기분이 조금 안 좋았고 정말 힘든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지금 다른 회사로 옮기기 위해서 아주 바쁘게 지내고 있고, 주식으로 따지면 3200선에서, 주식으로 얘기하자면 이제 3200선에서 어느 정도 횡보, 그리고 하나씩 올라오는 애들을 정리를 하면서 현금을 좀 마련해 놓자라고 의견을 드렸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4월 FOMC 이후로 시장의 어떤 시그널을 받고 난다면 이제 좀 개인적으로 보고 있던 종목들 위주로 5월 달에는 좀 과감하게 베팅을 하려고 합니다. 3200선이 거의 지지선, 이제 예전에는 3000선 뭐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하면 좀 고점이 아닌가, 3200선 마찬가지로 고점에 대한 어떤 그런 이슈가 있을 수 있었지만, 만약에 이번에 FOMC에서 급락이 나오지 않는다고 한다면 일단 지수 하단을 3200으로 보고 좀 더 과감한 베팅을 하려고 그렇게 포트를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제 의견 보시면서 5월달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기다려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구독자나 유료 구독자분들 많이 안 빠지셔가지고 저도 개인적으로 아주 감사하고 늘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시장이 워낙 좀 어떻게 흘러갈지 방향성이 정해지지 않아서 일단 FOMC까지 보고 이렇게 투자 판단하는 걸로 그렇게 큰 틀을 잡았으니까 여러분들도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4월의 흐름을 쭉 볼게요. 4월 흐름을 보면 이제 현대차, 기아차, 이노션 한 다음에 가장 컸던 게 일단 저는 대형주 및 서비스업 사이클이 끝났다. 그래서 이후에 자동차 쪽을 좀 보고 철강금속과 경기 민감주, 그리고 4월 22일 이후에 기후 정상회의 관련된 종목들을 좀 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기본적으로 업종별 묶어서 가는 전략은 일단 4월에는 주효했습니다. 3200선 등락 가는 거 마찬가지였고, 외인 기관 순매수 전환하고 차익 실현하면서 다시 어제 오늘 월화 외국인들이 다시 매수세로 가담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역시나 대형주는 좀 부담스러운 모습을 좀 보였고요. 의약품 바이오 업종 많이 올라온 반면에 이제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 공매도 다시 재개 얘기 나왔을 때 역사적으로 급등했다가 이제 시기가 가까울수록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역시나 셀트리온 같은 것도 물량에 대한 부담을 좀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좋은 이슈들, 호재들 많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수급적으로 약한 모습 계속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 개인들이 잘 하지 않는 이제 운수창고 <laughs> 그리고 SK바이오사이언스도 엄청 많이 올랐어요. 엄청 엄청 올라서, 아무튼 이건 지난번에 일주 전에 쓴 건데 다시 한번 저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부분들을 좀 복기를 하고 있는 그런 방송입니다. 철강금속 역시 많이 올랐고요. 역시 반도체, 그리고 기후 관련주, 화장품, 일자리, 뭐 대부분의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대형 사이클 업종 이외에 좀 기타 업종들 위주로 좀 포트를 짰던 것이 지금 좀 재미없는 시장 속에서 그나마 좀 재미를 볼 수 있는 그런 흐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5G도 한번 튈 때 됐다라고 생각하는데 일단 아직까지는 큰 움직임은 없는 상황이고, 서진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다시 200일선에 붙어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식으로 갔다가 200일선에 다시 이렇게 내려오는 모습이었습니다. 한 번은 튈 텐데 일단 워낙 다양한 이슈와 수급들이 좀 몰려있는 상황이라서 시장에 좀 걸리는 부분 있습니다. 자, 오늘 새로 작성한 내용입니다. 4월 마지막 주, 그래서 이제 주도 업종이 리드하는 3200선. 그래서 주도 업종이 뭐냐? 3200선 등락 여전한 모습이고요. 시장의 큰 지금 흐름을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저를 이제 오랜만에 만나다 보니까 시장의 흐름 자체가 조금 끊어져 있을 수 있어서 제가 중요 포인트 몇 개만 가지고 왔는데, 결국에는 바이든 대통령의 자본이득세 인상안입니다. 자본이득세라고 하면 일단 뭐 돈을 가지고 만들어내는 이득에 대해서 세금을 부과하는데 그 세금의 강도를 좀 더 세게 하겠다 그러면서 뭐 전 국민이 다 영향을 받는 게 아니라 일부 국민들만 영향을 받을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지수도 크게 동요하지 않는 그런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힘주어서 지금 핵심 추진 과제로 밀어붙이고 있는 게 결국에는 인프라 쪽입니다. 인프라. 그래서 철강 기계 바탕으로 한 그런 기간 산업의 인프라도 있지만 뭐 저도 5G도 분명히 좀 얘기가 나올 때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쨌든 이쪽에서 어마어마한 규모로 투자한 집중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에는 뭐 중금리 대출 확대, 그래서 뭐 금융주가 좀 반응하고 있는 모습이고, 실제로 외국인 수급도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중금리 쪽에 <laughs> 좀 활성화시키겠다라는 내용인 것 같은데, 글쎄요, 실효성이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외국인 수급적으로 보면 기본적으로 외국인은 철강과 화장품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습니다. 특히나 철강은 뭐 혼자 뭐 9%씩 오르고 이런 상황이고, 화장품도 계속해서 좋은 흐름 보이고 있고, 비료나 사료 쪽 역시나 비인기 업종이긴 하지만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일부 종목을 잘 가지고 계신다고 하면 좀 재미를 보셨을 테고, 우리로 봐서는 일단 철강 쪽에 포스코, 그다음에 현대건설기계, HDC 현대산업개발, 그리고 포스코나 현대제철 같은 종목들은 계속해서 좋은 흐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5G나 인프라 집중 시기라는 부분 계속해서 큰 틀에서 유효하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일단 오늘과 내일 해서 FOMC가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좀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4월달에 현금 좀 많이 마련해 놓자, 혹은 현금으로 좀 전환해 놓자 할 필요성이 있다고 하는 게, 달러 전망이 매우 복잡한 관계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될지 지금 시장에서도 전문가들조차 크게 엇나갈 가능성 때문에 좀 강하게 어필을 못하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 시장 자체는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영향이 어느 정도인지를 정확히 판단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환에 대해서 건드리지 못할 것이다. 혹은 지금 과감하게 지금 세금도 올리고 뭐 여러 가지 좀 통화 쪽에서 크게 개의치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판단한다면 환율을 오히려 좀 건드릴 수도 있지 않겠나라는 이제 그런 의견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큰 틀에서는 환을 바로 올리거나 달러의 강세로 가지는 않겠지만 그런 시그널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렇게 되면 어쨌든 미국 경기로서는 좀 충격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자산 매입에 대한 규모를 줄일 수 있다. 그러니까 시중의 돈을 좀 흡수시키겠다라는 부분에 대한 우려 때문에 일단은 보고 가자라는 주의입니다. 미리 베팅할 수도 있겠지만 이번에는 좀 더 신중하게 보자라는 큰 틀로서 일단 S&P가 강세로 보이고 있긴 하지만 좀 더 신중해야 될 필요성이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27일과 28일 이렇게 양일간에 거쳐서 FOMC 통화 회의를 하지만 결과는 이틀째 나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큰 움직임은 없을 것이고 내일도 큰 움직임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저 같은 생각에 이제 급락이 두려우신 분들은 내일 포지션 좀 축소할 기회가 하루 정도는 있습니다. 그래서 큰 돈을 버는 것보다 이렇게 뭐 작은 돈을 벌거나 큰 돈을 벌거나 중요하지만 저는 잃지 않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포지션 관리를 해야 다음에 또 기회가 있을 때 베팅할 수 있는 현금이 있을 거니까 일단 여러분들 판단하셔서 좀 시장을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S&P는 계속해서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고 이번에 급락만 나오지 않는다면 저도 3200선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지선으로 삼아서 좀 강한 베팅을 하려고 합니다. 나스닥 역시 마찬가지로 좋은 흐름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럽 증시 역시 계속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고 결과적으로 이 달러거든요. 달러의 움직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급등했다가 또 급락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느 정도 레벨이 뭐 한계가 있죠. 내려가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로금리 수준이기 때문에 더 낮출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시그널을 준다라고 한다면 좀 시장이 흔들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거를 기회로 삼아야 될지 아니면 뭐 좀 위기로 봐야 될지는 파월 연준 의장의 그 발언의 강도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확인하고 가자라는 게 기본적으로 오늘 정리할 내용입니다. 물론 뭐 환율이 어느 정도 급등하면서 지수가 좀 빠지고 그걸 기회로 볼 수도 있겠지만 생각보다 완전한 스탠스 변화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가자라는 부분을 여러분들도 좀 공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중국 증시는 지금 200일선에서 지금 뭐 탈출하지 못하고 어느 정도 좀 레벨은 있지만 좀 어떤 변화가 필요한 시기다라고 보여지고요. 한국 코스피 지수 그때 이제 늘 말씀드렸던 게 우리는 왜 여기에 있을까? 미국 증시는 이렇게 올라가고 있었는데 결국에는 시간의 차이인 거죠. 갭을 맞춰서 따라가는 부분이고 3200선이라고 한다는 것은 우리나라 시장 자체 펀더멘탈로는 극복하기 어려운 숫자이고 결국에는 미국이 한 타임 더 땡겨주면 한국도 3200을 지지 삼아서 앞서 힘들었던 그 시기를 또 극복해 나가는 과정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게 저의 생각이고, 어쨌든 2020년보다 나은 2021년, 2021년 1분기보다 나은 2021년 2분기가 될 것이기 때문에 기업들의 실적은 우상향한다라고 기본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긍정적이긴 한데 한 번 더 확인하고 가자라는 게 큰 틀이고요. 오늘 3200까지 최근에 갖다 놓은 것도 초대형주가 끌어올린 시장이라기보다는 오늘 SK하이닉스 반등하긴 했지만 초대형주가 끌고 가는 시장이라기보다는 왜냐하면 시총 상위에 있는 게 다 오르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몇몇 업종들, SK이노베이션도 결국에는 28만원 찍었습니다. 가지고 계신 분 정말 다행이고요. 포스코 같은 거, 현대제철 같은 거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특히 현대제철 오늘 9% 올랐어요. 그래서 철강 쪽에 힘줘서 포지션 관리했던 분들은 좀 좋은 것 같고, 나머지 뭐 카카오나 등등 가지고 계신 분 다행이지만 셀트리온 같은 또 개인들이 좋아하는 종목에 삼바 그때 단타 성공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 그때 단타 2% 정도 먹고 나왔는데 저점에 사고 고점에 팔았어요. 되게 신기하게. 근데 그 이후로 만약에 계속 홀딩 하셨다면 조금 주춤할 수 있습니다. SDI는 계속해서 홀딩 의견 드리고 있고요. 현대차는 지금 27만, 22만원, 21만원 여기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이노션도 올라와야 되는데 아직 못 올라오고 있고, 대형주는 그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늘 외국인 수급이 일부 빠지긴 했어요. 1600억 정도 빠졌고, 기관이 일부 빠졌지만 개인들 순매수 들어왔고, 시계열을 조금 늘려서 26일, 27일을 본다면 어저께 외국인 많이 샀기 때문에 오늘까지 합쳐서 본다면은 외국인 수급이 뭐 급격하게 빠졌다라고 보긴 어렵지만 오늘 일부 포지션 축소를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그 통화 회의를 앞두고는 외국인들과 기관은 포지션 축소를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확인하고 가자라는 부분인 거죠. 그래서 기간을 좀 더 늘려본다고 하면 19일에서 27일까지 쭉 보면 외국인들은 많이 매도를 했고, 근데 완전 순매도가 아니라 주요 업종들은 많이 매수를 했어요. 그래서 좀 시장이 어렵지만 뭐 나름대로 매력은 있었던 그런 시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종목을 사고 팔았냐 보면은 전기전자 업종 지금 계속해서 매도세입니다. 계속 매도세예요. 그래서 대형주가 이끄는 시장이라기보다는 그 외에 기타 업종이 좀 시장을 이끌어줬고, 19일부터 27일 보면은 전기전자 업종의 외국인 매도세는 더 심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서비스 업종도 다 매도한 다음에 이제 그 이후의 사이클들은 일단 기타 업종, 예를 들면은 기계나 건설이나 철강, 금속, 그리고 화학주, 뭐 SK이노베이션이 이끄는, LG화학이 이끄는 시장 뭐 주요했고요. 금융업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중금리 대출의 확대로 인해서 이제 금융권의 수익성이 더욱더 개선되는 이제 그런 모습 보였습니다.
그 외에는 뭐 통신업은 개인들이 잘 안 하는 업종이다 보니까 일단 논외로 하고요. 네, 그런 시장의 흐름입니다. 그래서 일단 흐름을 좀 잡아두시고 FOMC 이후에 또 정리를 한번 하면서 5월 종목을 좀 볼 거라고 그렇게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시총 상위에 있는 대형주들은 SK이노베이션과 뭐 LG화학, 하이닉스 있긴 하지만 그 외의 종목들은 많이 보시지 않은 종목들입니다. 오늘 보셔도 마찬가지예요. 특히나 삼전과 현대모비스 같은 대형주를 많이 매도를 했고, 이노베이션이 있고, 현대제철이 역시나 지금 계속해서 상위에 올라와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기관 수급 같은 경우에도 코덱스, 하이닉스 이외에는 금액도 작고 나머지 종목들은 뭐 주력으로 담았다라고 보기엔 좀 무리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종목들 보면 이제 5월 달에는 이 4월 내내 우려먹었던 이 종목들을 좀 정리를 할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부터 쭉 말씀드렸던 게 갖고 있다가 이제 올라오는 애들은 하나씩 정리해서 현금 보유하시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드렸던 게 이제 5월 종목도 같이 가기 위해서이고요. 결국에는 뭐 조금 덜 올라 있는 게 두산퓨얼셀과 이노션, 그리고 참 에코프로는 계속 좀 올라오고 있어요. 좀 뭐 엄청 올라가지고 저도 한 1800인가, 1500인가 담았는데 1800 됐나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에코프로 가지고 계신 분은 가지고 계시고 파실 분은 파시고, 저는 내일 다 정리할 겁니다. 참고로 말씀드렸고, 어쨌든 KB금융, 효성TNC, OCI, 하이트진로는 정리, 금호석유 정리, 두산퓨얼셀은 홀딩, 이노션 홀딩, 아모레 홀딩, 한국콜마 홀딩, 강원랜드 정리, 정리, 삼성전자 홀딩, 어쩔 수 없이 홀딩, 현대제철 포스코, 그 다음에 현대건설기계 홀딩이고요. 한샘도 엄청 올랐어요. 여러분들. 미포조선은 뭐 40% 올랐습니다. 거의. 깜짝이야. 서진시스템과 KMW는 지금 아주 속을 많이 썩이고 있어요. 그래서 5G 관련된 것들은 일단 모르겠습니다. 계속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모비스 많이 올라왔는데 지금 차익 실현하는 구간인 것 같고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엔씨소프트 잘 팔았고, 한국콜마 또 있고 올라오고 있고 많이 올라왔고 마찬가지. 한화솔루션과 지금 두산퓨얼셀이 일부 지금 수급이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BM이나 뭐 이쪽으로 좀 쏠리면서 정작 이 가야 될 친구들이 못 가고 있고, 코엔텍과 에코바이오는 일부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기타 이 외의 종목들 가지고 계신 분들 중에서 뭐 좀 고민이 되는 종목들은 이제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내일 무슨 일이 있어도 내일 판단해서 좀 최대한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댓글 남기는 건 정말 안 좋아하지만 나중에 그게 또 독이 되더라고요. 한 번씩 달아보니까.
확인은 하지만 잘 의견을 안 드리지만 이번에 좀 고민이시거나 저 때문에 많이 빠진 종목들 있으면은 남겨주시면 또 의견을 같이 공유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저 방송 좀 집중할 수 없는 제 개인적인 시기긴 합니다. 그래서 옛날 같으면은 방송을 좀 이제 그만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했겠지만 이제 저와 같이 거의 2년 넘게 3년 가까이 되신 분들도 엄청 많거든요. 지금 보면. 왜냐하면 유튜브에 가입 기간이 나와요. 제 구독 기간이랑. 그래서 그분들 때문에라도 접거나 이런 생각 안 할 테니까 믿고 기다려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VIP 멤버십 여러분들을 위한 5월달 종목 다시 한번 잘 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해서 5월에 좋은 종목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좀 FOMC 결과 좋게 나오기를 바라면서 다음 방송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